어, 야, 이거 허리가 영 시원찮네. 내일 엑스레이라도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.
이런 일 하면 한 자리 준다고 하던가요? 어떤 사악한 새끼가.
야, 내 덕분에 재건축 시작되면은 당연히 한 자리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다시 출마라도 해보시게요.
못할 것도 없지? 이성민 그놈 국회의원이 동네를 부자로 만들어야지. 장사꾼 몇 명이 반대한다고 재개발을 막아? 야, 들어보니까 이거 재건축 시작되면은 니네 의원 사무실도 좋아진다며. 이번에 내가 일 제대로 한번 할 테니까 야, 그렇게 하라.
그만두세요. 제발.
왜 이래 이놈이?
아무것도 모르시면서 그렇게 함부로 나서지 마시라고요. 여기는 지금 전쟁터예요. 매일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는 산다고요. 언제까지 그렇게 어리석게 사실 거예요?
뭐야?
아버지 그렇게 대단하신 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좀 가만히 좀 계세요. 그게 저 돕는 일이에요.
이게 어디서 임마 애비한테 그따위로 말을 해?
부탁할게요. 제발. 말씀드렸죠? 여기는 아니, 여기는 제 인생이에요. 그렇게 끼어들지 마세요.
그래, 알았다. 나도 네 인생에 안 끼어들 테니까 너도 내 일에 상관하지 마.